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신테카바이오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15,000원 부근을 유지를 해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세를 만들었죠. 그래서 단기적인 반등이 크게 나오면서 241선까지 21% 정도 상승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이전에 저항대들을 양봉으로 유지를 하지를 못하고 윗꼬리가 길게 나오면서 다시 한번 하락 조정이 나왔죠. 하지만 21선을 지켜주면서 상승세를 조금이라도 만들고 있고 분위기를 전환을 하는 흐름들을 오늘 한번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 주 좀 더 추가적인 상승세를 만들 가능성은 높아졌습니다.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흐름도 15,000원의 가격대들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죠. 여기서 5주선 지켜주고 있고 조금만 더 양봉의 흐름을 만들면서 우선 17,500원까지만 안정적으로 올라와 주면서 횡보를 해준다라면은 추가적인 상승세가 나왔을 때 20,000원 부근이 단기 저항대입니다. 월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상 흐름도 15,000원의 가격대들을 지켜주면서 반등의 흐름을 만들고는 있죠. 이 종목은 횡보 이후에 5월선 거의 한 17,500원에서 20,000원까지는 양봉으로 올라와서 지켜줘야 추가적인 상승세를 만들 수가 있겠고, 그렇지 않다라면은 횡보 이후에 또다시 하락 조정이 나올 가능성은 높아지겠습니다. 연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봉상 흐름도 이전에 양봉의 흐름을 지켜줬던 구간을 음봉으로 이탈을 하면서 안 좋은 흐름을 만들었지만 15,000원은 어떻게든 유지를 하면서 다시 한번 아랫꼬리를 달고 올라와주고는 있죠. 신테카바이오 정리를 한번 해드리기에 앞서 소림사 유튜브 멤버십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사부님께서 멤버십 동방불패 회원님들에게는 팜스토리 한 종목, 지존무상 회원님들에게는 아이진 한 종목을 올려드렸는데 하락장에서도 팜스토리, 아이진은 상한가를 갔지요. 다른 곳들은 시황이나 퍼나르면서 회원들 손가락 쪽쪽 빨고 있을 때 사부님께서는 어떻게든 수익을 내게 해주시려고 좋은 종목을 찾으시니 소림사 멤버십 종목의 결과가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걸 경험을 하시는 분만 계속 수익 인증을 하시는 겁니다. 멤버십 회원님들께서 매일 하락장에서도 수익 인증을 스스로 올리고 계시죠. 여러분들도 멤버십 회원님들처럼 매매 습관을 바꾸시고 소림사와 매일 즐겁게 주식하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됩니다. 매매 동향과 단일가 흐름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수세, 외인이 매도세입니다. 단일가 흐름은 별다른 움직임은 없죠.
상승 시 17,500원 힘겨루게 할 것으로 보이고 호재 이슈가 나와야 돌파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락 시 15,000원 지지 테스트를 할 것으로 보이고 이번 주 예상입니다. 16,000원 유지를 해준다면 다시 17,500원 돌파하기 위한 시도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예상입니다. 상승 확률은 60%입니다. 신테카바이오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신테카바이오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